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물가 급등의 불똥이 어민들에게도 튀었습니다. 기름값의 고공행진 때문에 조업을 할수록 손해라는 푸념도 나오는데요. 금어기까지 겹치면서 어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호석 기자입니다.
충남 태안의 신진도항. 한창 멸치잡이로 바쁠 시기지만 항구에는 어선들이 줄줄이 정박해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기름값을 감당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어업용 면세유의 평균 가격은 이백 리터 한 드럼당 십이만 원대, 최근엔 이십오만 원대로 뛰었습니다. 두 배 넘게 오른 겁니다. 이지연 선장이 조업에 쓰는 어선의 경우 한 번 출항할 때마다 팔십만 원 이상의 기름값이 발생합니다. 외국인 선원 두 명의 인건비와 선주에게 줘야 하는 비용, 배 유지비 등 기타 비용을 감안했을 때 하루 조업에 이천만 원어치의 물고기를 잡아야 수지가 맞다고 이 선장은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 잡은 물고기를 내다 팔아 손에 쥐는 금액은 오백만 원 정도. 삼십 년 바다 인생에서 최악의 수준이라는 게 이 선장의 설명입니다.
이게 참 뭐 기름이 없으면 안 되는 사업인데 더군다나 인건비도 비싸졌지. 하루에 한 번씩 나가서 잡아다가 위판을 해야 하는데 이틀에 한 번씩 하니까 고기가 죽고 상한 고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역시 떨어지지.
기름값은 폭등했는데 어획량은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크게 오른 기름값 때문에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성어기에도 조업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서해안에서 주로 잡히는 꽃게는 지난 이십일일부터 금어기에 돌입했습니다. 칠월에는 비싼 값에 팔리는 멸치의 금어기도 곧 시작될 예정. 그러다 보니 아예 어업을 포기하는 어민도 있습니다. 심지어 배를 팔아 생계를 유지하려는 이들도 생겨날 정도입니다.
내 아침에 나가는 기도가 고기 좀 많이 잡게 해달라는 거예요. 다른 기도 없어요. 그리고 사고 나지 말고. 지금 사실 어민들이 상당히 좀 아이엠에프는 저리 가라요.
이처럼 어민들이 위기에 처하자 정부는 지난달 어업용 면세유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유월부터 오 개월간 어업용 면세유 한 드럼당 이십이만 원 초과분에 대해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줍니다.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다는 게 어민들의 반응입니다. 기름값이 꾸준히 상승해 구월엔 한 드럼당 삼십만 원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지원과 더불어 각 지자체의 지원도 절실한 상황입니다.
지금 강원도나 경상도는 그 유가 연동 보조제를 지급을 하고 있고요. 충남과 이쪽 서해안 쪽에 있는 이제 이제 뭐 시도는 지금 아직 시행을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름값 폭등과 어획량 감소라는 직격탄을 맞은 어민들. 이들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헬로TV 뉴스 정호석입니다.